안녕하세요, 랑샘입니다. 오늘은 재수에 성공한 학생들이 얼마만큼 성적을 끌어올렸는지 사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재수뿐만이 아니라 현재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남은 기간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하면은 성적이 드라마틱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는 성적을 통해서 느끼고 공부를 정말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문계열부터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우선 첫 번째 학생 보시면 수학과 탐구 첫 번째 과목이 안 좋습니다. 국어와 영어, 탐구 두 번째 과목을 합하면 3합 7이 되잖아요. 3합 7의 최저를 맞추고 교과 전형 아니면 종합전형을 통해서 수시로 대학을 가려고 했던 친구였을 겁니다. 고3 학생들이 제일 조심해야 하는 상황이 바로 수시 올인인데요. 최상위권 학생들이 아닌 경우 수능을 소홀히 하면 이렇게 최저만 맞추고 내가 생각했던 대학을 떨어져서 3합 7이면 꽤 상위권 대학이거든요. 그 상위권 대학의 학교를 정시로 쓸 수가 없습니다. 이 친구의 경우는 단국대를 합격할 수 있는 성적을 가지고 있고 재수를 해서 생활과 윤리를 하나 틀려서 백분위가 100을 얻었고 수학도 열심히 해서 이 친구의 경우는 서울대학교 인문계열을 정시로 합격을 한 친구이고요. 고3 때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은 성적의 향상이 있었죠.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러한 성적을 받았을 것이라고 추정이 들고요. 두 번째 학생 역시 최저를 맞추기 위한 공부를 했다는 게 티가 납니다. 영어가 1등급이죠. 인문계열 학생들의 경우 최저만 맞추겠다 그러면은 수학을 포기하고 수학을 포기하는 바람에 수시에서 떨어졌을 경우에 갈 수 있는 대학의 티어가 많이 떨어집니다. 이 친구는 명지대학교 경영대학 정도를 합격할 수 있는 성적을 가지고 있는데 재수를 해서 수학을 상당히 올렸어요. 탐구의 경우도 상당히 잘 본 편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고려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 진학을 했고요. 아마 나군에서 성균관대를 써서 성균관대를 합격하고 가군을 소신지원을 했는데 이번에 고려대학교가 입결이 많이 떨어지는 바람에 합격을 했다고 있는 성적입니다. 다음 성적 역시 고3 때 성적을 보면 국어 수학이 상당히 안 좋아요. 영어하고 탐구는 잘 본 편인데 국어 수학 때문에 특히 2024학년도 수능이 상당히 어려웠던 수능이어서 국어하고 수학을 평소보다 많이 못 본 친구들이 꽤 많았습니다. 이 친구는 2024학년도의 성적으로는 강원대 역사교육과를 합격할 수 있는 성적인데요. 다시 공부를 해서 연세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합격을 했고요. 주목할 것은 수학이 3등급이더라도 영어 1등급이 2등급 받는 것보다 연세대를 진학하는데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따라서 연세대를 정말 가고 싶다 그러면은 영어 1등급을 꼭 쟁취하셔야지만 연세대를 진학하는데 무리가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